네, 이번 주 원자재 시장 아직도 한 세 시간 정도 남아있는 상황인데, 어, 천연가스 이 불 십일까지 밀렸죠. 좀 전에 이 불 거의 한 십 대까지 갔는데 지금 네 시간 봉을 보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이 불 십 대, 십일 대 사이, 어, 한 시간 봉으로 보면은, 네, 오늘 이 불 이십 대에서 결국 이 불 십 대까지 가고 다음 주에 이 불 초반까지 하여튼 밀릴지 뭐 지켜봐야죠. 같은 시간에 더블유티아이 칠십육 불 초반에서 조금 반등해서 현재 칠십칠 불 사십 대 가리키고 있습니다. 어, 밑에 노란 선이 칠십육 불 칠십 대인데 뭐 하여튼 칠십육 불 말에서 칠십칠 불 사이 어느 정도 횡보하고 있죠. 이런 상황이고, 천연가스 다시 돌아가서, 어, 현재 한 시간 봉으로 이 불 십일, 열두 시간 봉으로 보면은 네, 현재 위치 이 밑에서 기다리는 게 있는데 일 불 구십, 그래서 여기까지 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요걸 조금 올려놓으려고 그러고요. 저는 일 불 거의 한 구십구, 구십팔 이 정도에 일단은 네, 맞춰놓죠. 네. 어, 물론 뭐 지난번 저점까지 다시 올지, 팔월 오일이죠. 팔월 오일 이때 일 불 팔십오, 네, 이게 가장 낮은 저점이었는데 과연 이제 팔월 말 구월 사이에 어디까지 올지, 네, 거기에 따라서 저는 기다렸다가 구월 달에 뭐 일 불 말이든 뭐 아니면 이 불 초반이든, 지금 뭐 선물 가격으로 치면은 이 불 아직까지 십 대지만은, 네, 다음 주에 이 불 초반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, 최소한 현물가 기준으로 이 불 정도에서 조금씩 조금씩 좀 매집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일 불 글쎄 한 구십칠, 구십팔 현물가 정도 뭐 괜찮을 것 같고, 나름대로는 낮은 데서 하여튼 롱 같은 거 들어가라 노력을 하는데 또 차트를 보다 보면은 또 뇌동매매 할 수도 있겠죠. 더블유티아이 칠십칠 불 삼십칠인데 네, 지금 열두 시간 봉을 보는 겁니다. 뭐 계속적으로 밀리면 뭐 칠십오 불대까지도 내려올 것 같은데요. 지난번에 칠십이 불 초반이 가장 저점이었죠. 똑같이 팔월 오일 날.
뭐 요 당시 팔월 초반 뭐 경기 침체 이슈 때문에 많이 떨어졌었고, 어, 지금 뭐 내려가는 것은 뭐 그때하고 상황이 조금은 틀리지만은 뭐 앞으로 또, 또 한 차례 그런 이슈 때문에 이 저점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칠십이 불 이하로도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은데, 하여튼 현재 뭐 숏 진행한 거는 어, 하나 정도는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보통 금요일 오후에 정리하는 게 낫죠. 네, 더블유티아이는 숏 하나 진행 중인데 원래는 어저께도 하나 진행했었고 오늘도 하나 진행하고 있는데 어, 뭐 현재 칠십칠 불 사십 대인데 칠십육 불 근접은 할 것 같습니다. 현재 상황은 계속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고 천연가스도 계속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고 결국 이 불 십 대로 지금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구월분 선물 더블유티아이는 칠십칠 불 정확히 찍고 있고요. 대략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되고 천연가스는 계속적으로 벌어지고 있죠. 지금 삼 점 이팔, 이 불 십이, 네, 선물가입니다. 네, 삼 점 이팔 퍼센트 마이너스 되고 있는 상황이죠. 네, 보일 구 불 중반까지 밀리고 있습니다. 네, 저도 보일을 좀 갖고 있는데 현재 뭐 저는 팔 불대 거의 한 구 불 초반, 팔 불 말 정도에 조금 진입해 보려고 기다리고 있고요. 오늘 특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뭐 진입한 사람도 꽤 있을 것 같은데 저처럼 일단 진입한 경우에는 물타기 할 경우에는 최대한 밑에서 기다려야겠죠. 네, 에이치엔유도 마찬가지고 에이치엔유 같은 경우 캐나다 종목 에이치엔유는 최소한도 이 불 오십 대 이하에서 들어가려고 조금씩. 네. 어, 어저께 한 차에 뛰어 올라서 많이 올라갔을 때 한 절반 이상 하여튼 정리를 하는 게 나을 뻔 했, 했네요. 현재 결과적으로는 한 삼분의 일 정도 정리를 했는데, 어, 하여튼 뭐 서둘지 않고 밑에서 매집을 할 생각입니다. 네, 에이치엔유 이 불 육십 대, 네, 최소한 한 이 불 오십 이하에서 조금씩 조금씩, 어, 매집을 하는 것이 낫겠죠. 괜히 뭐 어설프게 또 들어가서 또 물리는 것보다는 이 불 같은 중반 이하에서부터 이 불 초반, 뭐 결국 일 불대로 들어가서 액면 병합을 할 거라고 개인적으로는 보고 있는데 글쎄요. 뭐 현재 이 불 육십 대니까 아직은 조금 시간은 남아 있는데 지난번과 같이 저점으로 또 접근하면 일 불 말까지도 갈 가능성이 크죠.
네, one day봉으로 본 네, 천연가스 현재 위치. 뭐 그래도 한 일주일 이상 올라가서 뭐 이 불 때 다시 회복은 했지만은 어, 글쎄 뭐 구월 앞두고서 약세로 돌아가면은 최소한 이 불대를 다시 또 위협할 것 같은데요. 현재 움직임 보면은 네, 천연가스 일단은 어, 차트는 선 방향이고 지금 팔월 이제 말 들어가죠. 요번 주 이제 금요장 끝나고 나면은 어, 이제 폭염이나 여름 수요는 이제 끝났고 어, 이제 구월 허리케인 시즌 앞두고 있고 뭐 더 나아가서 시월 이제 말 되면은 난방 시즌이 언제 오냐에 따라서 천연가스 또 가격이 어, 좌지우지 될 것 같지만은 특히 어저께 같은 경우에 재고량이 이렇게 낮게 나와도 한 차례 뛰는 듯 하더니 또 이렇게 푹 빠지는 이런 장세. 네. 어, 많은 투자가들이 또 실망했을 것 같습니다. 특히 롱이나 레버리지 쪽에서는. 네, 저도 사실 이 불 삼십 대를 한번 터치하지 않을까 기대를 했었는데 결국은 이 불 삼십 대 터치를 못하고 현물가로 기준으로요. 네, 결국 이 불 이십팔까지 올라간 다음에 네, 그대로 추락하고 있네요. 네, 천연가스 현재 어, 한 두 시간 한 반 정도 지나면 이번 주 네, 장이 이제 끝나겠습니다.